안녕하세요. 오늘은 자 저번에 인종으로 끝났죠. 인종이 일찍 죽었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천오백사십오 년에 인종 일 년에 인종이 거의 팔 개월 만에 사망을 했고 음사로 사망을 했고, 천오백사십오 년 명종의 아들인 경원대군 이환이 이환이 조선 제십삼 대 국왕으로 즉위해요. 이때 당시 열두 살. 열두 살에 즉위한 사람이 또 누구 있지 않았어요? 누구예요? 누구? 아, 옛날에 조선 초에 있었잖아요. 누구? 단종. 열두 살인데 단종과 대비해서 애는 경원대군은 배, 뒷배경이 있죠. 뒷배경이 있는데 있는 것도 모자라 너무 세, 세도 너무 세죠. 누구의 뒷배경이? 문정왕후 윤씨. 문정왕후 윤씨는 중종이 사망하고 뭐가 됐죠? 대비가 됐죠. 대비가 됐는데 천오백사십오 년 인종이 죽음으로써 왕대비에 올랐죠. 왕대비 혹은 대왕대비에 올랐어. 대왕대비 자리에 올랐어. 자, 어마어마해. 그래서 아무래도 이때 천오백사십오 년은 무슨 년이냐면은 이때가 을사년이에요. 을사년. 을, 우리 조선시대 제사 대 사화 중 마지막에 을사사화. 천오백사십오 년이 을사사화. 을사사화는 뭐냐면은 외척 간의 싸움인데 소윤 대 대윤. 소윤파는 윤, 문정왕 윤실 뒷배경으로 한 윤, 윤원형 등의 세력들이고, 대윤은 윤임. 이거는 그 선왕인 인종의 외삼촌, 소윤은 명종의 외삼촌. 이렇게 싸우고 결국은 문, 소윤파가 대윤파를 몰아내고 승리를 해서 집권을 해요. 완전히 장기 집권을. 명종 때 완전히.
그 배경은 자세히 한번 알아보려면은 사실 까먹었어요. 어쨌든 무슨 명분을 내세워서 제거했겠죠. 이 년 후인 천오백사십칠 년 정미년에 이 정미정변이라고도 하고 양재역 벽서 사건이 있어요. 양재역 벽서 사건. 양재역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주, 지하철 삼 호선 양재역 거기 그쪽에 벽서가 붙은데 벽서가 못해요. 아녀자가 왕노릇을 한다. 그래가지고 문정왕후 앞으로 갔고 문정왕후가 이제 소윤파 시켜가지고 이, 이들이 아마 윤임의 자녀 세력이라 해서 다 또 잡아다 족쳤어. 완전히. 그럼으로써 대윤파들은 완전히 정계에서 다 없어지고 이제부터는 완전히 문정왕후 시대였으며 이때 명종이 즉위하자마자 사실 문정왕후 하라는 대로 다 했고 거기에 반기를 드니까 어떻게 회초를 때리고 가가지고 아들의 임금, 아들이 임금인데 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귀싸대기를 날리죠. 네가 거기에 있는 건 누구 덕택이냐 하면서 이제 혼을 나죠. 아들이. 왕이, 왕인 아들이 대비인 엄마한테 혼이 나죠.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건 도대체. 솔직히. 자, 신하들도 문정의 행태에 맞아 벌벌 떨고 차마 뭘 못하고 이때 희빈홍, 이때쯤 희빈홍 씨의 아들인 봉성군도 뭔가 연루돼가지고 죽었어요. 사약 사삼, 사사당에서.
그리고 창비난씨는 이제 나가려다가 문정왕 붙잡았다, 붙잡았다는 말이 있긴 있었는데 어쨌든 창비난씨 나중에 얘기할 거예요. 그 다음에 천오백오십오 년 을묘년에 을묘왜란이 일어났고 썩을 대로 썩은 십육 세기 중반 우리는 대처를 하지 못했어요. 얘네들은 항상 사기가 충전됐어요, 일본인들은. 근데 어떻게 해서 겨우겨우 해가지고 막아냈어, 을묘왜란을. 을, 외놈들을 겨우겨우 해서 막아냈어. 이때 잠깐 살펴보면 경제정책을 보면은 이때 굉장히 문란했고 경제정책 문란했고 이때가 저거, 저거가 굉장히 안 좋았어. 음, 뭐 반군수포제며 반군수포제가 저거 대신 돈 대신 군역을 가는 거, 대신 이제 군역을 가는 게 양반들은 군을 안 가고 이게 나라에 이제 돈을 내고 이제 안 가고 이제 그 서민이나 서민들이 거의 다 가는 거죠. 군인들. 양반들은 안 가. 그 다음에 또 뭐가 썩었어? 방납의 폐단. 방납의 폐단이 있어요. 방납의 폐단이 뭐냐면은 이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대구에 사과가 나. 사과가 나는데 거기 막 해. 근데 보내. 거기서 이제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어? 상, 상태가 너무 안 좋아 하면서 이제 자기네 거 사, 사가지고 자기네 거 있는데도 불구하고 딴 데서 여기 사가지고 또 내는 거. 그만큼 또 돈을 많이 몇 배로 받, 주고 그걸 자기 거 있는데도 해. 이런 식의 아주 그냥 썩은 경제정책이 있었어.
그러다가 천오백육십오 년 문정왕후와 승하해. 문정왕후와 승하. 사망. 문정왕후가 사망했고, 이때 명종 이십 년, 명종이 클 때 되면 다 컸어. 이때 이제 서른이 넘었어. 이때 이제 이미. 이때 열두 살이었지? 이때 이십 년, 서른두 살. 이제는 정치를 해볼만 했는데 이 년 뒤인 천오백육십칠 년에 사망을 해. 명종이. 명종이 승하해. 천오백육십칠 년. 제대로 못해보고 이 년밖에 못해보고. 문정왕후는 뭐냐면은 저거 또 거기다가 유교국가에서 그렇게 말리는 사림들이 그렇게 절대 안 된다고 하는 그 불교를 숭상하고 저 구, 구레, 거래당, 거래 보우라는 스님도 응, 끌어들이고 아주 그냥 불교적인 일 많이 그러던가 말려 사림이 짓거리든 말든 뭔 상관이 없어. 워낙에 세력이 세니까. 그러던가 말 니네는, 니네는 지자라 나는 할 테니 이런 식이었죠. 그런 후에 천오백육십칠 년 이때 이제 명종이 죽으니까 누구를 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 명종이 죽기 전에 이미 이전부터 점 찍어 놓은 사람이 있었어. 누구냐면은 하성군. 하성군이 누구냐? 자, 하성군은 자, 저번에 맞죠? 명종이 조카인데 명종의 음 갑자기 바로 바로 생각이 안 나. 음, 명종이 같은 학렬이 누구냐면은 덕흥대원군. 덕흥대원군. 덕흥대원군이 있었어. 덕흥대원군. 덕흥대원군. 대원군이 있었고, 덕흥대원군이 명종보다 아마 형인 걸로 알고 있는데, 덕흥대원군의 셋째 아들이 화성군이에요. 화성군인데 덕흥대원군의 어머니가 누구냐면은 그야 그 중종의 후궁인 창빈 안씨가 덕흥대원군의 덕흥대원군의 아들이에요. 창빈 안씨가 창빈 안씨 아들이 덕흥대원군. 어쨌든 덕흥대원군 이, 이초의 아들 화성군을 점 찍어놨어. 이미 옛날에 시험을 했어. 익성을 갖다가 너네 한번 써봐라 하는데 화성군은 나중 화성군은 어찌 임금이 관을 쓰겠냐 해가지고 자, 그때 잠깐 안 썼다가 평생을 한 사십 년 쓰게 된 사건이 그런 말, 설이 있었죠. 어쨌든 화성군이 조선 제십사 대 왕으로 즉위해. 십사 대 국왕 누구예요? 이름하여 선조. 선조대왕. 그렇죠. 선조대왕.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드디어 선조시대가 열릴 거예요.